너 나 못 이겨 임마. 너가 뭐 아펠리오스인데 뭐 어쩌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이깁니다. 뭐 아펠리오스 무기가 무슨 무기가 뭐 데프트가 와도 못 이겨요 바이는 라고 할 뻔.
롤팬더 최기라.
자, 내가 이번 판에 바이를 픽한 이유 설명을 살짝 해주면, 일단 아펠리오스, 흐웨이, 요 두 챔프가 거의 상대의 메인 딜러라고 보면 되잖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얘 둘이 완전 뚜벅뚜벅 뚜벅초라 내가 그냥 궁으로 갖다 박으면 죽여버릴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바이를 픽했다. 그래서 불리한 게임이어도 후반 가면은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그런 판이라서 바이로 한번 째끼빨이 해봤어. 잘하는 거 해야 돼. 잘하는 거 랭크 할 때는. 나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거니까.
돈이 없으면 만들면 돼.
이 바이는 이 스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꼼짝 마! 아님 말고 상관없어.
비에고 발견. 그래서 죽었죠?
퍼스트 블러드.
저런 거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성장 잘하면 돼. 3캠 탁 같구나. 자, 그러면 밑에 내려오겠네. 요럴 때는 안으로 들어가면 되겠지?
계획? 계획이 왜 필요해?
자, 이거 블루 먹고 있죠? 갓나 새끼 일로 오세요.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그냥 먹으면 됩니다, 이거. 잘 가시고요. 어그로 삥뽕 스뽕 삥스. 야, 이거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거는 들어갔어야 돼. 어쩔 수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무조건 들어갔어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원군은 필요 없어.
야, 여기서 왜 내가 들어갔냐면, 일단 나는 풀캠을 돌았고 비에고 지금 CS 봐봐 12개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비에고 CS가 12개인데 나는 28개란 말이야. 나는 4렙이고 쟤는 3렙이라서, 그리고 bottom 라인도 밀고 있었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야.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이런 거 그냥 안 들어가고 안 괴롭혀주면은 비에고가 무난하게 성장을 하는 그림이 나오잖아. 뉴킹이 반갑고. 자, 그럼 옆버프를 시작했다는 거는 지금 칼날부리가 나와 있다는 거야. 왜냐면 아까 먹었기 때문에.
내가 구해줄게.
나도 돌거북이 나왔잖아. 자, 그럼 이거 바로 파정해주자.
부숴버릴까?
자, 이거를 왜 과감하게 지금 들어가는 거냐면 비에고가 당연히 아랫동선일 거야. 맞지? 왜냐면은 블루를 안 먹었으니까.
내가 필토버 최고.
자, 아까 흐웨이 풀 뺐죠? 죽이면 돼요. 라고 할 뻔. 요런 거 말 들으면 안 돼. 이 새끼 핑 차단이요. 아, 요거는 먹고 원래 유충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런 이제 허저ping에 당하는 거죠.
찌그러뜨려주마.
핑 차단하세요.
펀치 맛 좀 봐라.
자, 비에고 올라오고 있죠? 제발요.
내가 좀 거칠어.
아닙니다. 이거 하면 안 돼요. 도망갈게요. 요런 것도 이제 미친 핑 들으면 안 돼요. 이거 만약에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후회한테 뒤졌겠죠 뭐. 요런 거는 자기 주대대로 하세요. 그냥 주대대로.
나 주먹 쓰는 여자.
주대로 하지 마시고 주대대로. 아시겠죠? 미드가 이거 밀고 집에 갈까? 한 번 더 밀까? 이거는 집 한번 끊을게요. 여기서 가고 있어요, 이 새끼. 바로 이런 식으로 끊어줍니다.
누가 먼저 맞을래?
집 끊어주면 아주 좋습니다. 간나 쉐끼로 뿜치키 뿜치키 빵빵찡 이런 식으로 대가리에 그냥 꽂아주세요.
싫어. 후려쳐줄까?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셰퍼드 코리아님 구독 감사합니다.
난 주먹으로 말해.
구독 고마워. 자, 이거는 집에 갔다가 트포로 재키파리 할게요.
난 내 방식대로 해.
아, 이거 요거 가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top nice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오, 비에고 날라다니는데?
돈이 없으면 만들면 돼.
근데 아무리 비에고가 날라다녀도 바이한테는 안 됩니다. 가라가 좋긴 한데 뭔가 트포가 그 타격감이 있어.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제 이럴 때 어떻게 해? 들어가야 돼.
계획?
들어가.
계획이 왜 필요해?
비에고 갓나 새끼 지금 여기 있어요. 아니네요. 먹어줘야 돼.
자, 그러면 top 한번 가가지고 우리 요네 요구르트 아줌마 만들어주세요. 요구르트 아줌마 요구르트 주세요. 요구르트 없으면 면치기 면치기 딱 타이밍 맞춰가지고 탁 평 이 가나새끼 레드로 죽어버릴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 느낌. 삥 돌아가지고 그냥 삥삥이 아줌마처럼. 그러면 여기서 가볍게 또 유충을 먹을 수 있겠죠.
내가 필토버 최고야. 꼼짝 마! 아님 말고 상관없.
존나 도망가세요. 아, 이건 줘야 돼요. 아, 예. 오버하면 안 돼요, 이게. 아니다. 흐웨이를 한번 따지 말고 여기서 비비고 여기서 다이브 치겠죠? 자, 그럼 여기 뒤에 살짝 여기서 대기 빨면 서영락 대리! 이런 식으로 서영락 대리 찾아주면서 딱 찾아주면서 아르헨틴 나가사키 짬뽕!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압되셨네. 이게 트퍼 가면은 용이 핵빨라요. 네, 굉장히 빨라요.
찌그러뜨려주마.
빠르죠? 제가 트퍼로 가는 이유입니다. 야, 이거 좋됐다. 어떡하냐. 아, 갓나 새끼! 강타는 실력이 아닙니다. 제가 늘 말했죠. 강타는 실력이 아니에요. 강타는 운이에요. 운. 50대 50. 내가 프로게이머랑 강타 싸움 해도 내가 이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타 스킬 당했다고 여러분들이 너무 막 의기소침해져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ood job. 이거는 나 때문에 잡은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100%. 자, 이거 비에고 잡아야 돼요. 이 새끼 노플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는 구라고요. 아이고. 아, 야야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이제 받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았죠? 라일락 꽃향기 맡은 명치 때려준 다음에 Q로 한 번 더 쬐끼빠리 해주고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거지. 각이 나오면은 주저하지 마.
지원병도 필요 없.
자, 이거는 비에고가 야야야야야 이 새끼야.
내가 좀 거칠어.
자, 여기서 렌즈 돌려주면서 Q charging 해주면서, 자, 근데 이거 제가 그냥 집에 보낼 수냐? 안 보내죠. 갓나 새끼 안 보내죠. 갓나 새끼 안 보냅니다.
누가 먼저 맞을래?
예, 이게 바로 큐플 롤팬더 check it out. 이런 거 보내면 안 됩니다. 예, 잡을 수 있으면 잡아야 돼요.
너 나 못 이겨 임마. 너가 뭐 아펠리오스인데 뭐 어쩌라고. 못 이깁니다. 뭐 아펠리오스 무기가 무슨 무기가 뭐 데프트가 와도 못 이겨요 바이는. 라고 할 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우리 아펠리오스 탕 이 새끼 또 백도 하네. 너 멘탈 나갔니 너? 자, Q charging 딱 해주면 서영락 때리! 이런 식으로. 뭐 던지지 말자면서 왜 갑자기 들어가. 아이아이아이아이야 FBI Q Q플 딱 쓰면 안 맞아. 이런 거리에서 Q플 쓰지 마. 쓰지 말라고 말해준 거야. 피해주고. 그렇지. 이 딱 해주고. 이 느낌으로. 이 Q플 거리가 안 달 때는요, Q플 같은 거 쓰면 안 됩니다. 제가 말했죠?
없으면 만들면 돼.
자, 이거 땄죠? 아직도 너는 깝치고 있니? 이런 식으로 그냥 각 나오면 그냥 Q 바로 걸어버리면 되고요. 이게 바이거든 얘들아. 그냥 바이 하면은 레오스끼리 타면 강타로 느려지게 한 다음에 킬딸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 탈로나 넌 진짜 러지다. 뭐 그런 거 말한다고 뭐 달라지니?